라비, 역시 나는 너와 싸우지 않으면 안 되는 건가? 최강의 관리인이 웬일로 약한 소리를 하는군. 네가 뭘 알고 있는데? 사고로부터 구해준 것에는 감사하고 있지만 쓸데없이 입을 놀리지 말아줘. 너라면 이 정도의 일은 충분히 예측 가능했을 텐데. 무슨 일에도 움직이지 않는 철의 의사가 없었다면 여러 위협은 달성할 수 없었겠지. 말하지 않아도 알고 있어. 다음에 실패하면은 모자 세계는 끝난다. 절대로 실패할 수는 없어. 내가 하는 수밖에 없어. 지금의 상황은 오히려 안성맞춤 아닌가? 기계의 세계의 디코이를 계속 파괴하면은 연구기관이 죽음의 개념을 학습할 수 있겠지. 그녀들은 우리들의 계획에 협력해주고 있을 뿐이다. 마치 라비군과의 대립이 전제였던 계획으로도 보일지도. 닥쳐 상복. 네가 원하는 건 실험 데이터겠지? 걱정하지 않아도 이번에는 반드시 성공시킬 거야. 그때까지 얌전히 보고 있어. 좋은 데이터를 얻는 것을 기대하고 있으마. 거기까지다 달리아. 너희들은 얘기는 들었어. 또 터무니없는 짓을 하다니 몸을 잃고 싶은 걸까? 적당히 하라 해. 옛날부터 달리아는 머리는 좋지만 바보였다 해. 무엇을 위해 라비가 필사적으로 모자를 모아는가 생각은 해봤어. 모두 너를 위해 생각했던 거잖아. 그 라비의 마음을 배신할 셈이야? 방해하지 말아줘. 지금의 나는 너희들을 봐줄 수 있을 만큼 마음의 여유가 없어. 알겠어, 모두. 여기서 달리아를 막는 거야. 이 소리는 강하다 해. 뭐야, 이 모자의 힘은 보통이 아니야. 여러분 괜찮나요? 조심해 라비. 각오를 정한 달리아는 평범한 강함이 아니야. 최강의 관리인이었던 옛날보다도 강할지도. 말했을 텐데 지금의 나에게 마음의 여유는 없다고. 달리아, 라비. 가능하면 너와는 직접 싸우고 싶지 않았어. 여기서는 물러나주지 않을래? 부탁할게. 너를 다치게 하고 싶지 않아. 네가 기계의 decoy를 계속 쓰러뜨려주면 연구기관은 죽음의 개념을 학습할 수 있겠지. 그걸로 전부 해결돼. 나와 라비가 싸울 이유는 아무것도 없어. 싫어요, 라비. 당신을 멈추기 위해 싸우는 수밖에 없어요. 절대로 연구기관 따위가 되게 할 순 없어요. 나탈리 군이 모자에 살해당해도 좋은 건가? 나탈리도 달리아도 구할 거예요. 적당히 하고 눈을 떠 라비. 그런 형편 좋은 얘기 따위는 없어. 저는 누구도 죽게 하지 않기로 결정했어요. 사람 한 사람의 목숨도 구할 수 없이 뭐가 생명의 관리인인 건가요? 이만큼 말해도 안 되는 건가? 당신을 멈추겠어요, 달리아. 알겠어. 나도 각오를 정했어. 와라 라비. 달리아 갑니다.
제법이군 라비. 내가 기대했던 만큼은 하는구나. 달리아, 설마 상복의 손을 잡은 것이 이런 형태로 될 줄이야. 예? 만일에 대비해서 녀석에게 컨트롤러를 건네줬어. 나를 쓰러뜨려도 연구기관의 기동은 멈추지 않아. 설마 그런. 고마워 라비. 나를 위해 싸워준 것만으로도 그 마음은 기뻤어. 아직 저는 포기하지 않아요. 설령 연구기관이 기동해도 제가 파괴해 보이겠어요. 그만해줘 라비. 자기 무한 증식장치는 기동하면 마지막 자기 증식장치가 기동하면 마지막이야. 누구도 파괴할 수 없어. 말려들기 전에 빨리 기계의 세계로부터 탈출해. 기다려주세요 달리아. 자기 무한 증식장치는 제가 반드시 파괴할게요. 부탁해 라비. 도망쳐줘.